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날짜 양력 10월 27일입니다.
예.
오늘 주제는 국운 아닌 국운입니다.
응, 응, 응.
중국인 무비자 입국을 허용을 했잖아요. 좀 개인적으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좀 준비를 해봤어요. 시원하게 소신발언 한번 부탁드릴게요.
관광객도 노비자야지요. 근데 왜 그 얘기 하는데?
네.
아씨가 좋다, 기가 나 좋다. 왜 이게 나와?
왜요?
중국 사람들 지금 좋다고 하고 나 들어오잖아.
네.
지금 경제 살리기 위해서 들어온단 말이야, 노비자도.
네.
근데 들어갈 때 그 사람들이 과연, 물론 관광으로 왔으니까 다 들어가겠지.
네.
하지만 거기에 따르는 마약,
아,
중국 노비자, 마약성 식품, 알약 같은 거 있지. 감기약도 뭐 마약 섞인 감기약 있잖아.
아,
그런 거. 약이 먼저 보여.
근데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최근에 이제 그런 무비자 입국이 이루어지고 난 뒤에 실종 이런 게 좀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응, 응. 많지. 그러니까 내가 잖아.
네.
뭐가 있냐면 마약, 그 다음에 장기 사고 파는 거 있지.
네. 장기매매, 인신매매, 그러니까 인신매매
장기 매매. 응. 그 다음에 부동산. 중국 사람들 와서 부동산들 많이 살 거예요.
지금 많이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네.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제가 어느 기사를 봤는데, 그러니까 중국 사람이 이제 선생님이 만약 건물을 샀어요.
응, 응,
예를 들어서 대출을 받아서, 중국 대출을 받아서 샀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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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사람이 돈을 못 갚아요. 그럼 중국 은행이 가지게 된대요. 그 건물. 그러니까 은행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받으면 예, 그게 가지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하지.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한 거지. 왜냐면 전에는 홍콩 있잖아요.
예, 예,
내가 홍콩 사업할 때 보니까 홍콩 은행 자체에서 건물을 사가지고 임대를 다.
예, 예,
월세를. 우리나라는 월세가 보증금 있잖아.
예, 아,
중국은 월세가 보증금이 없고 깔세식으로 한 달치를 먼저 받아. 그러니까 한 달치를 먼저 깔세를 받아.
아, 아, 예, 예,
그럼 두 달치가 석 달치를 먼저 받아. 가지고 만약에 못 살잖아. 못 내면 그냥 아차없이 내보내.
아, 예,
지금 그런 식으로 부동산 매매가 들어와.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이 중국 대출 받아서 집을 사잖아. 못 갚으면은 당연히 중국에서 돈을 대줬으니까 가져가는 거지.
예, 예,
그러니까 그게 하는 게 지금 제일 무서운 게 마약, 장기, 인신매매, 부동산 매매, 이게 문제야.
아, 예, 예.
경제 사는 게 아니다. 살리는 게 아니다.
근데 어쨌든 중국 분들이 그러니까 관광을 와서 돈을 쓰는 건 너무 좋은데
응.
이게 다시 한국으로, 아니 다시 본국, 그러니까 자기네들 나라로 안 간다는 게 좀 문제인 거죠. 안 간다고 하는 사람도 되게 많고 불법 하려고, 그러니까 신분이 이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나 안 저질렀나 이것도 관리를 안 하고 그냥 다 들여보낸다 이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들어왔는데 관광이기 때문에 여행사가 책임지고 데리고 들어가.
네, 네.
근데 그 사이에 일어나는 일이 누가 책임지냐 이거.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도 관광 따라서 여행 가다 보면은 저녁 시간에는 자유시간 있잖아.
네.
그때 사건, 이런 사건은 뭘로 책임질 거야.
아, 음,
그게 무섭다 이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봐.
음,
그래서 자꾸 우리나라가 공산화가 된다는 소리가 그래서 나온 소리예요.
음.
그래서 자꾸 요즘 내가 저번에 유튜브에 얘기했지. 묻지마 살인, 묻지마 유아범죄.
아, 맞아요, 맞아요. 범죄, 범죄, 유아 범죄.
요즘 유아범죄 계속 났죠.
맞아요, 맞아요.
유괴사건, 묻지마 강간, 묻지마 살인 계속 지금 터져.
네. 사건들 좀 많긴 했어요.
지금 그거야. 그런 형국이야 지금. 그래서 노비자들 인해서 일어난 사건은 마약, 장기, 인신매매, 부동산 매매. 좋은 게 아니라 나쁜 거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못 막지.
어,
근데 위에서 했으니 어떡해. 큰일 날 뻔했네.
뭔지는 알 것 같아요. 그거 말씀하시려는 게.
뭔지 알지?
머리. <laughs> 닭머리, 닭머리.
<laughs>
맞죠?
이제는 말 조심해야 돼.
네, 맞아요.
왜냐면 저기가 틀려. 윤통하고.
네, 맞아요.
맞아 안 맞아? 응. 그래서 어쨌든 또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중국인들 노비자 많이 들어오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방길 조심하시고 부동산 누가 많이 준다 해도 함부로 팔지 마세요. 아셨죠?
음,
함부로 매매, 건물 매매하지 마세요. 밤길 조심. 까딱 잘못하고 술 먹고 해동해동 되다가 깨고 나면 내 거 아무것도 없어. 그참 바닷가에서 새우잡이나 고래잡이 해야 돼. 그러니까 술 조심하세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행복하세요.